자, 반갑습니다. 주식 전문가 주연입니다. 오늘 한전기술 주가 전망 살펴보겠습니다. 7월 6일 일요일이고요. 한전기술이 연속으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상법 개정안 때문에 그래요. 정부가 지금 전기요금을 좀 낮추고 싶어서 상법 개정안 가결 처리를 했어요. 여기에 한전기술이 포함도 됩니다. 그러니까 회사에 대한 그런 법안을요, 수정을 한 건데 그 수정에 대해서 상법 개정안이 지금 가결 처리가 되면서 기존에 계셨던 주주님들이 아, 그러면 이거 주가 좀 손해 아니야? 내가 좀 손해보는 거 아닌가 해서 빠르게 빠르게 지금 매도를 하고 계십니다. 일단은 그래서요, 여기서 우리가 자, 대응도 대응이지만 일단은요, 여러분 감정적인 매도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아요. 차분하고 현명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에서 담아놨으니까 오늘 일요일도 같이 파이팅해서 내일 월요일장 차분하고 현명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눌러주세요. <laughs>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그래서 좀 전반적으로 제가 상황 약간 더 설명을 해본다면 이게 한전기술이요, 결국에는 전기 요금이 오르잖아요. 그러면 한전기술한테는 이득입니다. 왜? 요금이 올라야 돈을 버니까요. 근데 정부는 이 전기요금을 낮추고 싶어해요. 결론적으로. 그래야 이 공공정책에서 주민들, 그러니까 국민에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전기요금을 낮추면은 결론적으로 국민한테는 좋습니다. 하지만 한전 입장에서는 돈을 더 벌려면 전기요금을 올려야 돼요. 요금이 올라야 돈을 벌 수 있는데 정부가 지금 그러지 못하게 상법 개정안 가결 처리를 했기 때문에 정부가 요금을 못 올리게 하면은 우리 투자한 회사에 계속 손해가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주주분들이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수익이 안 나오면 뭐 배당도 없고 주가도 못 오르겠네. 맞아요. 맞습니다. 이게 상법 개정안이 터져가지고 이게 지금 좀 공기업 이사회도 주주 눈치를 봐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생겼어요. 일단 우리 주주 여러분, 지금 전량 손절하시면 안 되고요. 감정적인 매도 절대 금지입니다. 지금은요, 정책 리스크로 인해서 좀 어떻게 보면 단기 하락이기 때문에 실제로 회사 자체의 펀더멘탈이라든지 기술력, 실적, 수출 가능성 등은 훼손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체코 원전 수주라든지 이 소형 모듈 원자로 기술 수출에 대한 정책 반전 기대감, 상승 모멘텀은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9만 원대 아래에서는요, 분할 매수를 고려해 볼 수가 있겠어요. 왜냐하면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팔고 있는 건 개인하고 기관계 팔고 있는데 외인 매수세 유입되고 있다라는 건 바닥 시그널 포착 중이라는 거죠. 이게 지금 참 애매한 구간인 게, 즉 요 구간이요, 팔기엔 아깝고 그렇다고 사기엔 좀 불안한 구간이에요. 그 말은 즉 뭐다? 분할 매수에 정말 적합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지금은요, 일단은 터지기만 하면 급등할 뉴스들이 지금 줄줄이 대기 중이에요. 지금은 그걸 선반영하지 않은 가격대라서 조정된 상태다. 단기 반등을 먹기에는 좀 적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신규 진입 고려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부터 제 말 잘 들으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신규 진입 고려자분들한테 제가 뉴스대기 전략을 통해서 급등하는 타이밍 왔을 때 여러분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혹은 지금 매도하세요 라는 알림을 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자, 만약에 이 매수 매도 전략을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신다면요, 지금 상법 개정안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 주가 속에서도 여러분들 수익은 하나 제가 보장드리겠습니다. 이건 수익은요, 진짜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 지금 매수하셔야 됩니다. 매도하셔야 됩니다. 알려드리는 문자 알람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위에 번호를 하나 띄워놓겠습니다. 제 연락처고요. 여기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문자 한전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한전기술 전략 완벽 정리 보내드릴게요. 근데 놀라운 건 이게 뭔지 아세요? 무료라는 거예요. 와, 이거 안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한전기술 무료. 뭐 이거 사기 아니냐? 지금 뭐 뻥튀기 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아니에요. 한전기술 전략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문자 한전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전기술 전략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뭐예요? 7월 4일 보시면요, 제가 급등주 3개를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단타 종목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솔직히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메인 종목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 실적도 지지부진해 주가가 안 올라. 그래서 내가 지금 계속 손실을 보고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보게 도와드리는 종목들을 제가 EV 첨단 소재, 이스트 아시아홀딩스, PIE 이렇게 세 가지의 종목들을 언제? 오전 9시 전에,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제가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 공유방 들어오시면 단타 관심 있으신 분들 도움 많이 얻어가실 거라고 제가 장담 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나는 확신을 드려요. 그래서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10%에서 20% 넘는 수익률이에요. 잘만 하면은 30% 가까이 수익률이라면은 우리가 만약에 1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10만 원이라는 용돈이 생기는 거예요. 200만 원이면 20만 원이겠죠. 300만 원이면 30만 원. 여러분 많이 투자할수록 수익률은 올라가지만 결국에 똑같아요. 올라가는 건 똑같아서 얼마를 투자하시던 간에 일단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들 단타 급등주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진짜 단타 빠르게 손실 복구하실 수 있다는 점 가능해요. 여러분 안 될 거 없습니다. 하면 돼요. 무조건 하면 됩니다. 걱정하실 거 한 개도 없어요. 진짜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주식이 하루아침에 늘기는 어렵죠. 근데요, 꾸준한 거 무시할 수 없어요. 이 작은 게 1이라도 쌓이잖아요. 그 단 하나의 변화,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아세요? 제가 여러분 이 단 1이라도 숫자 1이더라도 매일매일 꾸준히 쌓이면요, 쌓이면 쌓일수록 더 커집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꾸준함의 힘 절대 그냥 넘어갈 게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한전기술 맞죠? 한전기술 맞죠? 아, 제가 종목을 여러 개 찍다 보니까 한전기술 맞습니다. 자, 한전기술 지금 8층까지 내려왔는데 간당간당해요. 자, 월요일에 상승 나올지 안 나올지 일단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방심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안심하기도 좀 모한, 불안한, 애매모호한 구간이에요. 자, 이거에 있어서 전략, 뭐 궁금한 게 있다거나 다 괜찮습니다. 제가 1대1로 무료 주식 전문 컨설턴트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기회 그냥 제발 넘기지 마셔라. 제 말은 그겁니다. 아시겠죠? 전 진심이에요. 저는 주식에 진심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도 다 진심이시죠? 자, 그래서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한전. 자, 한전 두 글자 보내주셔요. 주세요. <laughs> 한전기술, 문자, 한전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주식 전문 컨설턴트 바로 들어갑니다. 이거 뭐 주말이건 아니건 지금도 문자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인기쟁이 된 기분이에요. 그래서 한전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사실 좀 즐거워요. 하락장인데 왜 즐겁냐? 하락장이라서 여러분들한테 대응 전략을 보내드릴 수 있어서 기뻐요. 최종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어가는 게 저의 최종적인 기쁨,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도 여러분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 영상이 많은 분들께 노출이 됩니다. 지금 한전기술 때문에 머리 아파가지고 막 힘들어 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영상을 처방으로 딱 드려야 희망을 볼 수가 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하락장인 영상, 저는 주구장창 내려가고 있는 종목들만 팔 겁니다. 그래야 희망이라도 있지 않겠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저는 또 월요일 내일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지금 여기 보시면 이재명 후보가 대선 경선에서 공약을 발표하고 있는 그런 사진인데요. 일단은 지금 전 세계에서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청정자원이 차지하는 비중이요, 40%를 돌파했습니다. 40.9%로 사상 최초 기록인데 미국의 IRA 개정안까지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지금보다 한국의 배터리 업계 수혜는 사실상 줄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태양광 같은 신재생 에너지 있죠. 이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 업계에서는 굉장히 반사 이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평가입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지금 탄소 포집 관련 매출이요, 25배나 성장 전망을 보고 있고요. 미국 공화당에서 제시한 이런 탄소 포집과 관련된 세액공제는요, 일단 변화는 없었습니다. 근데 이 말인즉 탄소 포집에 대한 공화당의 우호적인 입장을 암시하는데요. 아무래도 공화당의 탄소 포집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가요, 탄소 포집이 전력 수요 급증이랑 미국의 원유, 가스 생산량의 확대, 그리고 에너지 수출을 위한 핵심적인 기술이다라고 평가를 내리기 때문이죠. 이렇게 지금 신재생 에너지가 전 세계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기후 변화라든지 에너지 고갈이라는 심각한 문제에 대해서 매력적인 해답이다. 그게 바로 신재생 에너지다라는 그런 해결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선택지는 맞지만 몇 가지 현실적인 문제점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게 바로 에너지 생산량의 변동성이겠죠. 예를 들어서 태양광 에너지는 날씨가 좋을 땐 상관이 없는데 비가 온다거나 아니면 풍력 발전은 바람이 불지 않으면 멈춰버리죠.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이 부분들을 해결하려고 개발을 하고 노력 중인 상황인데 지금 이런 신재생에너지 관련 기업 중에서 굉장히 저평가돼 있지만 기술력이 입증되고 떠오르고 있는 기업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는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이번 히든 종목을 가져가야 25년도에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여러분 계속해서 다음 내용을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친환경 에너지가 태양광에 힘입어서 전 세계 발전량 40%를 돌파했습니다. 지금 글로벌하게 주목을 받고 있죠. 지난해 전 세계 전력 생산에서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청정전원이 차지하는 비중이 40.9%로 사상 최초 40%를 넘어섰다. 이게 지금 1940년대 이후 처음으로 기록된 수치입니다. 원래는요, 여러분 주요 성장 동력이 태양광과 풍력 중심의 재생에너지 확대로 이어졌다라는 거죠. 특히 태양광은 몇 년 만에, 3년 만에 발전량을 2배로 늘리면서 2024년 한 해 동안 증가했고 전 세계 신규 전력 수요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다. 그렇기 때문에 태양광이 20년 연속 가장 빠르게 성장한 전력원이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태양광이랑 풍력을 합한 재생에너지는 2024년 858 증가량을 기록해서 2022년에 기록한 연간 증가량의 최고치보다 무려 49% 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2050년까지 원전을 거의 4배 확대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신재생에너지 관련주에 좀 악재로 보일 수는 있겠지만 미국의 그 공화당 의원 중에서도 지금 트럼프 외에 신재생 에너지에 관련해서 옹호하는 사람들도 꽤 많고 많은 미국 하원 공화당 의원들이 재생에너지와 전통의 기존 에너지 사업에 대해서 균형 잡힌 정책을 펼쳐달라라고 제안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신재생에너지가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지금 현재 에너지 분야에서 신재생에너지가 각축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고, 물론 원전에 관련된 기업들도 각광을 받고 있지만 신재생에너지 또한 떠오르고 있다. 근데 여기서 주도권을 누가 잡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어떤 종목을 공략을 했을 때 얻게 되는 수익률 또한 여러분 천차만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요. 태양광이 3년 만에 발전량을 2배로 늘리면서 전 세계의 신규 전력 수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다. 그만큼 태양광이 신재생에너지로 각광을 받고 있다라는 거고 엄청 빠르게 성장 중이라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우리가 작년에 폭염으로 전 세계에서 약간 좀 전례 없는 그런 폭염 기록을 경신하는 사례가 발생했었는데요. 수만 건의 지역의 최고 기온 기록이 등록이 되었고 15개 국가에서 역대 최고 기온 기록이 경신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전 세계 전력 수요 증가의 약 20%가 냉방 수요에서 비롯했는데 우리나라 또한 피해갈 수가 없었죠. 만약에 우리가 23년도와 같은 기온 조건이 유지가 됐다면요. 여러분 1.1% 감소했을 것이라는 점과 비교하면 기후변화가 에너지 수요에 영향을 끼친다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대응한 것이 바로 재생에너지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엠버의 아디티아 롤라 아시아 프로그램 디렉터는요. 태양광 및 기타 재생에너지의 기록적인 성장에 힘입어서 아시아의 청정에너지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라면서 한국의 청정에너지 발전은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광범위한 변화를 반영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재생에너지가 에너지 안보 강화랑 화석연료로부터 전환을 촉진하는 데 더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김주진 기후솔루션 대표는 석탄 발전을 더욱 신속히 퇴출하고 또 다른 화석연료인 가스발전으로의 전환 계획은 전면 백지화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재생에너지가 유일한 지속 가능한 대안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걸 속도감 있게 추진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아시아 지역으로만 보더라도 지금 재생에너지 관련 시장이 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에너지 관련된 부분은 사실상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에너지의 입지가 이 정도다라는 걸 한 번 더 인식을 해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당장 내일 상승을 주도할 신재생에너지 대장주가 과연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률을 200% 이상 전망하고 있는 종목인 만큼 정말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잘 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요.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제가 추천하는 이 종목이 더욱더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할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재생에너지 관련된 전 세계 시장 규모입니다. 글로벌 마켓 리포트에 따르면요.
2025년 있죠. 그러니까 올해에 얼마죠? 1194 billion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본다면 지금 약 1657조 정도 되는 시장인데, 자, 여기서 4년이 지난 2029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까지 성장해 있냐면, 자, 1735 billion 달러면 한화로 2406조 정도로 성장한다라는 겁니다. 거의 지금 40% 가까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래에 보이는 국내 신재생에너지 비중 목표 수치를 본다면요. 지금 19년도랑 여기 34년도 목표치를 본다면 4배에서 거의 5배 정도 증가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인즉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서 힘을 쏟겠다라는 건데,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해상풍력 발전 사업이 탄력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정부가 20조를 들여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해상풍력 단지를 직접 짓겠다고 발표한 데 이어서 대선 후보들이 가장 유력한 이재명 후보 또한 친환경 에너지 사업을 키우겠다는 공약을 내걸면서 이 또한 한몫을 했다고 보는데, 최근에 대선 토론에서도 이재명 후보가 관련돼서 언급을 그 중요성을 말한 바가 있죠. 이재명 후보는 기후 에너지 정책 발표문을 통해서요, 2030년까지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구축하겠다면서 지금 20기가와트 규모의 남서해안 해상풍력을 해상전력망을 통해서 주요 산업지대로 송전하고 전국의 RE100 산단을 확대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었습니다. 실제로 정부가 2030년까지 해상풍력 발전 설비 용량을 14.3기가와트로 늘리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추진 중이라는 거예요. 이 정도 규모면요, 사실상 현재와 비교했을 때 100배가 넘는 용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늘리겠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이재명 후보가 대선에서 어떻습니까? 당선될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 신재생에너지 관련 종목들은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종목 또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일단 신재생에너지와 관련해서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요. 여러분들 최근에 이재명 후보가 전국의 RE100 산단 구축에 대해서 공약을 걸었고 ESS를 적극 활용하겠다라고 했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정확하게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RE100 같은 경우에는 기업이 100%로 전력량을 필요한 전력량을 2050년까지 단계적으로 재생에너지를 충당하겠다라는 계획인 거고, 여기에 지금 이 종목이 정확하게 부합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요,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서 아주 잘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 더군다나 신재생 에너지의 공급자 역할 그리고 조력자 역할까지도 같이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전력 구매 계약 내에서 중개자 역할까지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건 풍력 발전 사업권 그리고 해상 풍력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책적인 이슈와 맞물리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대선이 끝난 후에도 어떻습니까? 충분한 이슈 받고 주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냐면요. 트럼프 정부가 뉴욕 해상풍력 프로젝트까지 전력 재개를 시켰다는 거예요. 이 말은 즉 그대로 밀고 있던 정책을 급선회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지금 이 종목은 정책 관련된 이슈와 트럼프 관련된 이슈의 교집합 포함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이슈를 받으면 수급이 한 번에 몰릴 수 있다라는 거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풍력뿐만 아니라 태양광까지 이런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모든 부분들까지 아우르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여러분 주가를 보시면 고점에서 저점까지 주가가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박스권을 만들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을 해줬거든요. 이 말인즉 지금 굉장히 저점 구간이고, 최근까지 신재생에너지 관련주가 부각을 못 받은 만큼 아직까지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는 종목인데요. 이 거래량만 보더라도 주가가 하락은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한 번씩 튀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어요. 이게 뭐겠습니까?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에다가 정책적인 이슈가 맞물린다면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상승 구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상승이 나오기 직전인 상승 초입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기회를 잡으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죠? 제가 이 종목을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우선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는 번호 보이시죠? 010-9744-3491 이 번호로요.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 누르시고 문자 보내셔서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참고로 저는 어떠한 금전 대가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 챙겨가시면서 수익까지 챙겨가시는 이런 재미 보시는 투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